네, 안녕하십니까. 아따가입니다. 오늘은 이게 도봉당한 다음에 이제 세력이 약해지고 뭐 이것저것 문제가 생겼고요. 여기 안에 보시면 제가 아까 이제 벌들 다 죽이면서 소충이 이미 다 점령을 해서 얘네는 가망이 없어서 제가 잡았습니다. 이렇게 소충이 이제 침입해서, 이게 소충이 자기네 집처럼 만드느라고 이렇게 솜을 이렇게 틀은 거거든요. 일단 다 해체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 소충도 꼭 벌집 짓듯이 이렇게 일정하게 번데기를 이렇게 해놨네요.
소충이 벌집 짓듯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애벌레 집을 이렇게 졌네요. 이제 한봉농가 등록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. 가장 중요한 거 플랜카드 설치한 거 보겠습니다. 농장명을 아따가 토종벌 이야기로 하려고 하거든요. 캡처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오늘 공장에서 시원치 않은 거, 도봉으로 완전히 망가진 통 하나하고, 그거 봤더니 어이 소충이 벌집 짓듯이 소충도 이렇게 집을 져가지고 그래서 태워 죽였고요. 그리고 또 한 통 무안군도 그 토치로 태워서 그냥 다 죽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두 통 매장에 있는 공장에 있는 거 두 통 죽였고요. 그래서 지금 봐서는 얘는 아직도 계속 불어나거든요. 말벌이 왔습니다.
아, 말벌이 저게 지금 뭐 벌 잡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순찰 온 것 같아요. 벌집이 잡았거든요. 잡았습니다. 얘들 말벌 한번 왔다 가서 지금 꼬리 막 흔들고 난리가 났어. 근데 얘가 웃긴 게 집을 짓고 내려오는데 계속 애벌레 물고 물어내도 오늘 확인해 보니까 집을 조금 접더라고요. 제발 살아났으면 좋겠고, 나머지는 뭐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. 얘도 현재 여왕이 들어가 있는 거고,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거든요. 봤을 때 애들이 좀 색이 딱 보시면은 애들 색이, 이거는 벌이 반질반질하고 새카맣고 반질반질하잖아요. 이게 무안군 벌들이 이렇거든요. 이게 나이 먹어서 그런 건지 뭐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는데, 무안군 근처에 말벌집이 있나 봅니다. 말벌집을 잡아야 되는데 놓쳤습니다. 안경을 안 써가지고. 아이, 저 새끼 때문에 까먹었어. 이게 그래서 아침에 요것도 같이 잡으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꽃가루를 많이 들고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왕 집어넣은 게 성공을 했나 해서 일주일 더 지켜보기로 하고, 만약에 일주일 후에도 얘네들이 뭐 큰 변화가 없으면은 얘네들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뭐 지금 얘네들은 잘들 크고 있고요. 일단은 환경을 좀 좋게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, 요것도 세 번째인가, 네 번인가 여왕을, 이제 첫 번째 여왕이 분봉한 걸 받아놨는데, 첫 여왕이 교미 나갔다가 죽었는지 이게 왕대를 짓더라고요. 그래서 부랴부랴 여왕을 넣어줬는데 1번 산란을 했던 건지 여왕을 안 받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두 번, 세 번, 네 번 시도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조금씩 집을 짓기 시작하거든요. 저거는 뭐 꿀 딸 수 있는 벌이 아니고 잘 크면 내년 종봉이나 하는 거고, 요것도 내년 종봉인데 제가 한번 임의대로 쪼개가지고 분봉을 시켜놔 봤거든요. 그래서 변성왕대를 져가지고 교미가 다음 주 정도에는 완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많이 키울 벌이었는데 이게 분봉이 나가면 안 되는 벌이었는데 여기서 의외의 분봉을 두 번 나가면서 벌이 완전히 찌그러졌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야 이게, 소충 나버렸구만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잘 크고 있고요. 요것도 지금 여왕이 없는 통이거든요. 요것도 여왕이 없는 통이고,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변성왕대를 두 개를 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변성왕대 확인하고 보겠습니다. 얘도 뭐 잘 크겠죠. 뭐 잘 크겠지. 생각보다 이게 분봉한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생각보다 이게 잘 못 큽니다. 이 아이러니한 통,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통. 잘 못 크고 있습니다. 이게 또 이거 뭐 숯불딱지 떨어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. 벌 시가리는 많이 늘어났네요. 시가리 많이 늘어났어요. 많이 늘어났고, 얘도 씨가 많이 늘어났고요. 요거 같은 경우도 잘 크고 있습니다. 네. 우리 콩순이, 콩순아, 콩순아, 일로 와봐라. 나이가 많아가지고 애가 잘 안 움직이네. 콩순아, 콩순아, 안 나옵니다. <laughs>